일 년 넘게 집 뒤편에 담배꽁초가 매일 버려져서 걸리면 신고한다. 경고 문구 스티커 붙이고 이런저런 걸 해봐도 담배꽁초가 없어지지 않더라. 담배꽁초 버린 놈을 잡고자 하는 일념으로 버린 주변 앞뒤로 감시 카메라 달았다. 경고 방송되는 게 있다고 했지만 난 버린 놈을 찾고 싶어 녹화 기능만 되는 걸로 달았다. 녹화 기능만 되는 건 얼마 안 비싸더라. CCTV 설치하고 이 주일 정도는 담배꽁초를 버리지 않더라. 거짓말같이 한 달 지나니 또 버렸길래 CCTV 확인을 나노 단위로 검색했는데 CCTV 카메라 화면이 티비 방송처럼 너무 선명하니 담배꽁초 버린 놈을 순식간에 알 수 있었다. 바로 남편이었다. 이 인간이 담배꽁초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 받은 걸 알면서도 일 년간 버렸더라. 그래서 남편한테 말 안 하고 영상 백업해서 구청에 신고했다. 처음엔 과태료 오만 원 나오고 나에겐 포상금 오천 원 주더라. 과태료 고지서 받고 남편이 노발대발하던데 두 번째 버리면 과태료 올라간다고 하니 이십 년 피워온 담배를 끊더라. 포상금 신청도 쉬워서 포상금 받고 나니 담배 꽁초 버린 놈들이 기다려진다.
지방 작은 공장을 운영 중인데 많이 벌지는 못해도 먹고 살 만큼은 된다. 몇 년 전 건너편에 새로운 공장이 들어섰는데 사장이 능력이 좋은지 돈을 잘 벌어서 우리보다 작던 곳이 두 배, 네 배 금방 커지더라. 그러다 며칠 전 휴일밤 건너편 그 공장에 불이 났는데 휴일이라 사람이 없어서 화재 초기 대응이 안 되어 다 불타버렸다. 한순간에 모든 게 날아가서 공장 투자한 게 빚이 되어 잘 나가던 공장 사장이 수십억 빚쟁이가 되어버리더라. 건너편 공장 화재 사건을 보고 나니 내가 운영 중인 작은 공장도 불나면 내 모든 전 재산이 날아가기에 급하게 화재보험 알아봤다. 화재보험 대상이 건물은 되는데 공장 설비나 재고는 해당 안 된다더라. 매일 공장에서 살 수도 고민하다 지능형 에이아이 화재감시 카메라 달았다. 화재 초기 연기 나면 알림 바로 온다고 해서 신청했다. 설치하고 지능형 화재감시 CCTV 앞에서 불 붙여보니 연기만 나는데 몇 초 만에 CCTV 어플로 화재 알림 오더라. 이제 밤에도 안심하고 잘 수 있을 것 같다.
투잡으로 무인매장을 열었어. 잘 되나 싶었는데 결제 안 하고 도망가는 사람, 오줌 싸놓고 가는 사람, 키오스크 박살내는 사람, 멘탈이 나가서 닫을까 하다가 무인매장 보안 솔루션을 신청했다. 손님 오면 스마트폰으로 알림 와서 영상을 보며 도어락도 잠글 수 있고 사이렌도 울릴 수 있다. 키오스크 박살 내려는 사람이 있어. 바로 문 잠그고 경찰 신고해서 잡았고, 결제 안 하고 나가려는 사람도 문 잠그고 사이렌 울리니 결제하고 나가더라. 양방향 음성이 되어서 이야기도 할 수 있어. 키오스크 사용법을 모르는 손님에게 알려줄 수도 있다. 무인매장 솔루션으로 운영하니 이상한 손님들은 싹 사라지더라. 이제 매출 보는 재미에 즐겁다. 미리 설치할 걸 그랬네.
매장을 운영하게 되어 씨씨티비가 필요해 잘 알려진 업체에 CCTV 렌탈을 의뢰했다. 할인도 많이 해줘서 좋았는데 삼 년 약정 기간이 끝나서 이제 돈 안 내겠지 했는데 또 추가 약정을 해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. 약정 안 하면 카메라 떼간다고 하니 이럼 평생 내야 할 것 같아서 다른 곳 알아보다 좋은 렌탈 씨씨티비란 곳을 알게 되었다. 여긴 약정 기간만 내면 더 이상 돈 안 내도 된다고 하더라. 사 개월 현금 입금도 해준다고 하기에 고민 없이 갈아탔다.
옆 매장 사장님도 조만간 약정 끝난다는데 알려주고 사 개월 지원금 받으시면 술이나 사라고 해야겠다.